아니 이랩갱 뭐지? 믿을 수가 없네. 아씨 미드 노잼. <laughs>
말자가 뭐 그렇지.
아우 숨막히네. 자 들어가자. 전멸 궁 박을게.
어,
응?
룰한테 박아도 될 듯? 그렇지.
오케이.
야.
나이스.
집 가서 양피하고 텔 타고 미드 가서 또 무지성 라인 클리어해야지.
나이스.
민선이 한번 미드 한번 먹는 척 해볼래?
아우 씨 겁나 아프네.
뒤에 조심.
응?
나이스.
아, 아까비.
한입, 한입, 한 입만, 한 입만, 한 입만, 한 입만, 한 입만, 한 입만, 한 입만 이랬다. 오케이. 죽여도 좋아.
예.
<laughs>
<laughs>
우우우. <laughs>
많아, 애들.
다리우스의 미친 습격.
음. 어, 럭스 하나에 무산될 것 같기도 해요.
이게 와드 있을걸?
와든가?
와드 지웠어, 와드 지웠어. 응.
룰루 변이가 안 빠졌어.
아니, 내 쪽으로 와, 이 씨발. 이 씨를 내줘야 살 거냐.
빨대 꽂고 싶다. 붕. 빨대 꽂게 해줘. 응애. 말자, 빨대 꽂고 싶어.
아유 아무나 죽어 그냥.
야!
네. 어, 다이브?
빨대, 빨대, 빨대! 빨대! 아, 씨발, 존내 빠르네, 이거.
어. <laughs> 신발 없는 말자가 느린 게 아닐까?
아니, 벌써부터 신발을 신는 게 어딨어.
<laughs> 지금 다 신고 있는데?
<laughs> 너 빼고 다 신고 있어.
아, 씨발. 아,
아이고. 동신도 없을 줄은 몰랐네.
내가 집을 한 번도 안 갔어. 자꾸 집 가는데 싸움이 열리더라고.
아,
그리고 룰루, 이거 시건방지게.
너가 여는 거, 너가 내에서 간다, 간다! 이러면서 여는 거 아니고?
룰루 룰루 룰루.
저거 잡아먹고 집 간다. 한 입 더.
어. 한 입보다는 한 불이지.
그렇게. <laughs> 뭐해 뭐해, 정신 나갔어 top?
둘. 어이, 나이스.
놀래라.
이지렬 이야 하고 그냥 바로 그냥 사망.
포기하지 않는 모습. 좋았다, 유선아.
붕붕붕 이 씨발.
왜 이렇게 많아, 굴. 굴 왜 이렇게 많아?
야, 안개마녀 어디까지 뽑아? 아, 언니. <laughs>
아,
아, 안개마녀 잘 빠네.
야야. <laughs> 말이 이상하잖아.
아.
뭔데? <laughs> 뭐해 지금?
옆에서 사람이 죽었어요.
<laughs>
왜?
갱킹 온 줄.
나도 맘갱.
맞아, 갱킹 왔어. 엄마가 뭐라고 그랬어?
맘갱.
어,
어?
뭐야, 이거 와도 왜 이렇게 많아?
아래가 좀 위험해 보이는데.
붕붕붕붕붕붕붕. 그렇지. 끌어 끌어 끌어.
안개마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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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개마냐,
아,
아.
안개마냐.
으아, 벽.
와, 다리우스 동물입니다. 좌측에 보이는 건 다리우스란 동물이고요. 아.
방금 말했는데 저거 치면 부서진다고.
아니, 다리우스는 빨리 못 부숴요. <laughs>
평타 분리하면 되잖아.
그러면은 뭐로 딜러?
세 칸짜리예요, 세 칸짜리.
어.
어.
지금! 아, 조금 늦었다. 여기?
아, 아, 형,
거기 위험한 것 같은데? 왜 거기 일로 와?
어?
일로 가면 나서 죽을까봐.
어디까지 들어온 거야?
소리 지르지 말랬는데, 엄마가.
엄마 한 번 더 오겠다. <laughs>
<laughs> 엄마 미안.
먹지도 않네.
어,
어,
어? 어? 우리 용이 어디 갔지? 어라?
맞나?
이거 맞아?
아, 그러니까 그 용을 먹는다는 뜻이 아니었구나.
몰라, 없는데?
어?
망했다. 빨리 GG! 아니 씨발, 이게 어찌된 일.
그지. 아!
괜찮아, 괜찮아. 쫓아가, 쫓아가.
진짜요?
어.
좋아, 욕먹음.
저 봐봐. 됐지?
오케이.
어, 집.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 항복. 항복 버프 지렸다, 방금. <laughs> 항복건. <laughs> 바로 그냥 우리 팀 받는 피해 50표 줄여주고. <laughs> 기적같이 서렌 칠 때 한타를 이기는.
치면 안 될까요? 안 되나?
칠 거면 좀 더 빨리 쳤어야 되는데 우리가
밑쪽으로 끌고 와서 치는 게.
이미 너무 오랜 시간을 써버렸다.
윙. 아, 수은 뺐다.
나이스. 시바나.
얘네 셋 여기 있어요, 밑에.
오케이.
힐 못, 아, 럭스, 씨벌.
어? 어? <laughs> 멈춰. 멈춰.
응.
하. 멈춰.
내려간다, 내려간다, 내려간다.
가는 중, 가는 중.
효과가 있네, 이거. <laughs>
<laughs> 그냥 가요?
그래야 될 것 같은데 쉬바나가 빠지면 바론 먹으면 막을 사람이 없어.
야, 나 물렸다. 바론이 아니잖아!
야, 왜 거기까지 가?
씨발!
아니, 왜 거기까지 가 있냐고.
룰루가 건방지게 코앞에서 귀환을 타잖아. 저걸 어떻게 안 끊어? 저걸 어떻게 안 끄냐고!
미쳤다.
저걸 보내?
나 와드가 없어.
저걸 보내냐고.
야, 이거밖에 없어.
감정적인 게임은 몸에 좋지 않아.
맞아.
내가 지금 몸이 안 좋은가 봐. <laughs>
나
아,
다리우스랑 13kill 차이가 나는데
붕붕붕붕.
나이스.
침묵!
붙어있길래.
침묵! 침묵! 개꿀! 아, 좋아요!
아씨. 아,
와, 다리가 가지 말고 이거 능한이가 사이드 유릭 오는 거 맞춰서 가면 될 것 같.
뭐야. 야, 낚았다, 낚았다. 봤냐?
나이스.
그냥 몸에 꿀통을 달고 다니잖아, 씨. <laughs> 맞냐, 맞냐? 이거 못 참고 그냥 확 그냥 그 쉬바나랑 바꿔치기 기술. <laughs> 그렇지, 그렇지. 게임 이겨버릴 수 있다. 게임 이겨버릴 수 있다.
아이고 골.
앙, 벤시 뺏겼음.
미드 4초, 미드 4초, 미드 4초.
붕붕붕붕붕붕붕붕붕. 와, 씨, 튼튼하다, 튼튼해.
와, 너무 튼튼하다.
어?
이게 안 죽어? 독하다, 독해. 도망, 도망.
그러면 궁!
오케이, 오케이, 잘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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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 이어서 해, 이어서, 이어서 해. 이어서 해, 이어서 해. 아, 막 다쳐! 그렇지.
아.